아, 또 피곤해.
그래서 차는?
야, 니는 궁금한 게 차밖에 없나? 아휴, 내 암만 있으나 마나한 남편이지만 니 너무 하는 거 아이가?
당신이 멀쩡해 보이는데 뭐. 어디 다쳤나? 어데? 어데 많이 다쳤나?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에이.
그래서 어째 됐다고?
그 지나간 사람이 좀 다치긴 했는데 지금 이 시간에 뭐 약국 문 연 데도 없을 끼고 일단 자보고 내일 연락 준다더라.
그러다가 바가지 움팍 쓰는 거 아이가? 여기도 아프다 저기도 아프다 하면서.
모르겠다. 일단 뭐 사람은 괜찮아 보이더라. 아, 근데 살짝 출출한데 뭐 먹을 거 없나?
지금 이 시간에 먹을 거는 당신 그 배를 보고 그런 말이 나오나? 그냥 씻고 얼른 주무셔.
아이고, 마 해좀 되겠구만 이게. 참. 네, 장 기장입니다. 아, 예. 예, 그 손은 좀 어떻습니까? 아, 그래.
예. 아, 어젯밤에 시큰거리고 아래서 잠도 설치고, 예. 아, 일어나니까 벌겋게 부어갖고 병원에 안 가고는 안 되겠더라고요.
아, 그럼 병원에서 뭐라던가 해.
그 손목이 생각보다 많이 부었다고 손 쓰는 일은 당분간 하지 말고 약 먹으면서 3, 4일 정도는 치료를 더 받으라는데요.
아이고, 맞지.
아, 그래서 하는 말인데 내가 손 때문에 일도 못하고 오늘 치료비도 그렇고
아, 예. 아이고, 뭐 저도 뭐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한 얼마쯤 생각하시는지.
한 15만 원 정도만 보내주십시오. 아, 웬만하면 저도 그냥 넘어가고 싶은데, 아, 저도 일도 못하고, 아, 3일 일당 맞춰도 한 10만 원 정도 손해보는 거라서.
아닙니다. 그 뭐 당연히 제가 해드려야 되는 건데요, 뭐. 아, 그러면 저 계좌번호는 저 문자로 좀 보내주시고, 예. 아, 예. 아, 예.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뭔데? 일하러 안 갔나?
일하면 안 된단다. 의자 꼼짝 말고 쉬라는데 쉬야 안 되겠나?
많이 다쳤대.
그건 아니고 무리만 안 하면 된단다.
누구는 놀 핑계 생겨서 좋겠네.
뭐라? 수정아, 수정아.
왜?
저기 리모컨 좀.
야, 내 지금 설거지하는 거 안 보이나? 네가 갖다 해라.
아야, 나는 이 환자애가. 아야, 아이고 손목이 너무 아프다.
어이구, 왼수야. 아프다는 핑계로 사람이 또 얼마나 괴롭힐 생각이고. 아휴, 내가 한 며칠 도망을 가든가 해야지.
도망갈 데도 없으면서 뭐. 오늘 저녁은 이 오빠가 한 통 쏜다. 맛있는 거 뭐라 하지? 응?
치, 돈도 없다면서.
아이, 이따가도 없고 없다고도 생긴 게 돈 아이가. 뭐 먹을 건지나 생각해놔라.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현실, 사고 또한 현실의 일부분일 뿐이라고 당시엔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다.
예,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수정해가지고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금방 갑니다. 한 5분이면 되겠습니다. 예. 아! 아! 아니, 뭐고? 아, 사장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예, 좀 이따 전화드릴게요, 제가. 아, 또 뭐하고, 이게 또. 아이고, 있잖아. 아, 괜찮습니까? 예?
팔아. 이거 팔아. 아, 팔아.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저. 괜찮으십니까?
아, 운전할 땐 좀 운전 마소. 그 통화한다고 정신이 딴 데가 있지. 그 지나간 사람이 보이나?
아, 그러게. 아, 죄송합니다. 저 병원에는 안 가도 되겠습니까?
아, 많이 아픈데. 지금 시간 돼요. 바로 병원 가보고 그러면.
아, 지금 예. 아, 지금 좀 그러는데.
아, 이 사람이 지금 누굴 놀리나? 어? 운전 중에 통화하다 걸리면 벌금이 5, 6만 원 하는 거 알지? 에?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다. 운전 중에 전화 통화를 한 건 명백히 자신의 잘못이었다. 이걸 트집 잡는다면 문제는 더 커질 수도 있다. 장기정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즈음 김재성은 은근슬쩍 합의를 요구해왔다. 흔적이 남지 않는 명쾌한 방법. 이런 사고를 해결하는 데는 이 편이 더 나을지도 몰랐다.
저 돈은 1시간 내로 꼭 입금시켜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형씨, 오늘 조상 덕본 줄 아소. 야, 15만 원이면 이거 거저다, 거저. 이봐라, 이거 팔 부어오는 거 봐라. 이거 이러다가 며칠 동안 손을 못 쓴다고. 아, 참. 난 지금 바로 병원으로 갈 테니까 바로 입금시키소. 예? 진료비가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갑작스런 사고로 마주선 두 사람. 그들 중 어느 누구도 그날을 기억해내지 못했다. 사고는 순간의 만남을 끝으로 그렇게 묻히는 듯 했는데.
아이고, 푸닥거리라도 한 판 하든지 해야지. 지난달도 15만 원이고 오늘도 15만 원이고 생돈 30만 원 그냥 날린대. 아니, 근데 이게 뭐고? 가만히 있어봐라. 이거 좀 이상한데.
한 달 전 그에게 일어났던 사건. 그때도 자신의 차에 손을 부딪힌 한 남자가 있었다. 한 달이란 시간 차이뿐 두 사건은 너무나 유사했다.
아무래도 이거 이상한데 진짜.
김재성이라는 수친 이름과 계좌번호를 확인한 순간 장기정은 어디선가 본 듯한 낯설지 않는 느낌을 갖게 됐고, 조금 전 일이 한 달 전 사고와 너무나 유사하다는 점에 의심을 품고 그 당시 사고 피해자에게 계좌 이체했던 영수증을 확인한 결과 한 달 전 사고 피해자와 김재성이 동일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김재성이 사고를 위장, 돈을 갈취하고 있다고 판단해서 저희 수사팀에 신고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 계좌로 돈을 보냈단 말이지.
예.
박 형사, 이 계좌 영장부터 받고 계좌 추적 한번 해봐라.
우연이라 생각하고 덮어버리기엔 석연찮은 부분들이 너무 많았다. 장기정의 신고로 인해 김재성에 대해 수사를 시작한 북부경찰서 지역형사 5팀. 조심스럽게 조사를 진행하며 김재성이 부인하지 못하도록 물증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했다.
은행이죠. 아, 여기 북부경찰서인데요.
조사 결과 전과 7범인 김재성. 이것이 계획된 범죄라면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추정한 수사팀은 계좌를 면밀하게 조사, 돈을 송금했던 또 다른 사람들을 찾아낼 수 있었다.
오늘 확인된 사람부터 일단 인적조회 시작하고 나오는 대로 한 명씩 불러서 조사 들어가 보자.
예, 알겠습니다.
사건은 수사가 진행될수록 단순한 사고가 아닌 계획된 범죄로 굳어져 갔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회의가 좀 길어져가지고.
아, 예. 괜찮아요.
전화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한세라 씨가 범행을 당하신 것 같은데 저 작년 이맘때 차 사고 있으셨죠? 사이드미러에 손목 다쳤다고.
아, 예. 있었어요. 근데 그게 왜요?
그게 한세라 씨가 잘못한 게 아니고 그 남자가 사고로 위장해서 돈을 뜯어낸 것 같거든요.
네? 정말요? 어쩐지 그 남자 좀 이상하긴 했어요. 그 길이 그렇게 좁은 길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죽는 소리 내면서 아, 어쩐지 진짜 이상하더라.
다음날 전화가 왔는데 손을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병원 갔다 왔는데 진료비에 약값에 돈이 3만 원이 들었다고.
그래서 10만 원 송금하신 거 맞죠?
네. 안 그러면은 당장 학교로 쫓아올 것 같더라니까요.
황당했던 그 순간을 결코 잊을 수 없었다는 피해자들. 상황은 늘 똑같았다.
통장을 받아주십시오. 현금을 받으십시오.
이야, 꼬박꼬박 잘 들어오네. 네가 바로 보배다, 보배. 아, 월급이 따로 있나? 요리 꼬박꼬박 들어오면 그게 바로 월급 아니겠나? 안 그랬나, 보배야?
당시 차 사고를 가장한 김재성의 범행은 1년이 넘도록 계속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씨, 이 길 왜 이래 좁노? 차 끌 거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아씨, 이거 뭐 별거 아니네.
갑자기 좁은 길목으로 들어섰던 한세라는 서툰 운전 실력에 당황했던 것도 잠시, 별다른 문제 없이 운전할 수 있게 되자 긴장을 늦추고 여유를 갖게 됐는데 그것이 문제였던 걸까? 사고가 발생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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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빨! 아! 아! 내 발로, 나 팔, 아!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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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발, 내 발.
괜찮으세요?
아, 달려오는 차에 손이 부딪혔는데 지금 당신 같으면 괜찮겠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세게는 안 달렸는데.
뭐요? 당신 초보죠?
네?
운전! 초보 아니냐고! 초보 맞지?
네.
아, 초보가 이런 길로 말로 들어오는데, 아, 운전이 자신 없으면 큰 길로 돌아가든가. 아, 나 진짜 아파 죽겠네.
김재성은 수순대로 일을 진행시켰다. 고통을 호소하며 운전자를 당황하게 한 다음 병원에 가자며 한세라를 정신없이 몰아세웠다. 초보 운전자였던 한세라는 김재성의 일을 한결 더 쉽게 만들어줬다.
좀 괜찮으세요?
하, 아까보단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저, 잠깐 차 좀 세워보소.
예? 아, 예.
그러면 안 되겠어요. 아까는 하도 아파갖고 그 병원부터 가야 될 것 같더만 지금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나도 급한 볼일도 봐야 되고 하니까 일단 상황 보고 내일 통화합시다.
그럴까요? 아니면 그냥 보험 처리해도.
이거 운전만 처분 게 아니라 이것도 영 처분해. 아가씨, 큰 사고도 아니고 이 조그마한 사고 가지고 보험회사 신고해봐라. 그 보험료만 올라가지. 하, 참.
아, 예.
내일 통화합시다.
내일 만나자며 합의금을 받아낼 여지를 남기고 차에서 내린 김재성.
아씨, 이 세게 부딪혔나? 약 좀 발라야겠네.
이것이 범행의 전부였다. 그날 저녁.
아, 이 무슨 냄새고. 자기야! 자기야!
왔나?
아, 냄새가 진동을 하구만. 자기 어디 다쳤나?
아까 발을 좀 삐가지고. 이제는 괜찮다. 참. 자.
자기 오늘 일했나? 아침에 일하러 간단 말 없더만.
아, 주면 주는 대로 받아라. 뭐 그리 궁금한 게 많노.
알겠다. 자기 근데 헛짓해서 갖고 온 돈 아니지?
야, 내가 헛짓하면 이 손모가지 잘라빈다 했지. 한입 갖고 두 말 안 한다. 알았나?
알겠다. 승질은.
저녁에는 이 오빠가 고기가 땡기는데. 아, 삼겹살이나 좀 구워보지.
아, 예. 누구 분 보시라고.
와, 벌써 몇 시간 저거. 오늘 한 대도 안 들어오네, 진짜.
아싸, 일거리 하나 들어와 주시고.
때마침 김재성이 서있던 길목으로 접어든 한 차량. 강정희는 자신이 범행 대상이 됐다는 건 생각지도 못한 채 속도를 줄이며 운전을 계속했는데 걸어오는 김재성을 피하기 위해 반대편으로 방향까지 틀었던 강정희. 하지만 사고는 피해갈 수 없었다.
아파라, 아.
왜 그러시는데요?
왜 그러시는데요? 아, 지금 왜 그러시는데요? 라는 말이 나옵니까? 빨리 안 내려요. 사람이 지금 다 죽겠구만.
네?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아, 이거 지금 손 부은 거 안 보입니까?
손이 왜 여기 부딪히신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 좌우로 주차돼 있는 차량 때문에 길이 좁긴 했지만 옆으로 방향까지 돌린 상황에서 일부러 부딪히지 않고서야 접촉사고란 말이 되지 않았다.
아니, 그게 왜 제 잘못이냐고요. 저는 분명히 옆으로 피해서 왔는데 아저씨가 부주의해서 그러셨잖아요. 아니, 길가 옆쪽으로 붙어서 그러셨어야죠.
진짜. 내가 껌이요. 어? 길 가로 내가 붙어 다니게. 이런 데서 사고 나면 그거 운전자 책임인지 모릅니까? 예? 경찰 부를까? 어? 이 아저씨가 길 가에 안 붙어가지고 사고 났다고, 어? 경찰 불러서 그렇게 말해볼라요? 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이고, 손이야. 흥분했더만 손이 더 아프네. 아, 어쩔 겁니까?
네?
아, 손 이거 우째 보상할 거냐고. 같이 지금 병원 가던가.
뭔가 미심쩍은 기분이 들었지만 아픔을 호소하며 다그치는 김재성 앞에서 대부분의 여성 운전자들은 잘못을 강요당하며 보상을 약속할 수밖에 없었다.
내일 병원 갔다 와서 내가 전화할 테니까 그쪽으로 넣어주면 돼요. 알았죠?
예.
아, 운전도 못하면서 차는 뭐하러 끌고 다니냔 말이야. 참네.
사고를 핑계로 무조건적인 보상을 요구하는 것, 그것이 김재성의 수법이었다.
김재성은 주로 좁은 길목을 지나가는 여성 운전자를 상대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옆으로 지나가는 척하며 고의적으로 사이드미러에 손을 부딪혀 그를 빌미로 치료비를 받아내는 수법을 썼는데요. 장기정의 신고를 받은 저희 수사팀은 김재성의 계좌를 추적해 다른 피해자들을 찾게 됐고 그들의 진술을 통해 김재성을 용의자로 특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가 내녀의 집에서 함께 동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 뒤 집 주변에서 잠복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갖고 안 된다고 지금.
두 달여에 걸친 조사를 마치고 검거에 들어간 수사팀. 김재성을 미행하며 기회를 엿보는데.
아, 그러니까 어제 입금 시켜주기로 했다 아이요. 아이 참네. 쪽팔리고로 10만 원 갖고 언제? 그러면
김재성!
아이고,
김재성! 상습 공갈 혐의로 긴급 체포한다.
아, 무슨 소리 합니까 지금?
묵비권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설명할 수 있다.
예? 아, 아프다니까 이거 왜 이런데?
폭력행위 등 상습 공갈 혐의 용의자 김재성 검거.
아이고, 사악 같은 소리 하네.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도 문 닫고 간판 내리는 판에 내 같은 놈이 무슨 사업.
얼마 전 출소를 하고 일자리를 찾고 있었던 김재성.
요즘 같은 때는 그냥 조용히 사는 게 최고다.
그런데
아! 어.
전화통화를 하느라 차는 보지도 못했다. 우연한 사고에 김재성도 당황했는데.
이거 괜찮습니까?
아, 예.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아이고, 병원 가봐야 되겠는데. 하, 내가 지금 바빠서 그럴 수도 없고. 하, 저기 미안한데 이거라도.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진짜 제가 미안해서 같이 병원 가보고 해야 되는데 진짜 미안해요.
아, 예.
병원에 꼭 가보세요. 예, 저거는 급한 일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뭐고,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내 싸움은 그랬거나 말았거나. 횡재했네. 돈이 다 불러들어오고. 부자가 저 꿈을 잘 꾼나. 아, 쇼를 해라, 쇼를. 이 형님 하는 걸 잘 봐라. 아이씨, 와이 안 되네. 잠깐만 있어봐라. 어, 형님, 내요. 내야 뭐 사는 게 맨날 그렇지. 아이, 근데 형님, 내 아직 돈을 못 구했는데 어쩌지? 아이, 내 같은 백수가 돈 빼 구하기가 쉽나? 아이, 좀만 더 기다려주면 안 되나? 요새 돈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순간 김재성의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자신이 오히려 큰 소리까지 쳐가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
형님, 한 일주일만 시간을 주이소. 그럼 내 이자 10만 원까지 해가지고 110만 원 딱 갖다 바칠게. 예.
범행은 그렇게 시작됐다.
이후 김재성은 차량의 통행이 많으면서도 좁아 초보 운전자들에게 쉽지 않은 길목을 여러 군데 찾아놓고 장소를 옮겨다니며 범행을 저질렀다. 손목을 부딪히는 요령까지 연습해가며 약 2년간 35회에 걸쳐 약 360만 원을 갈취했다. 누구도 계획된 범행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이것은 단순한 사고였고 모든 것은 운전자의 실수였다. 그야말로 완벽한 속임수였다. 약 2년 동안 남몰래 범행을 계속해오다 장기정과 두 번째로 부딪히게 되면서 덜미가 잡힌 김재성.
야, 인간아. 헛짓 안 한다며. 헛짓해서 갖고 온 돈 아니라며. 한 입으로 두 말 안 한다고 그렇게 큰 소리 치셨더만. 이게 뭐고? 이게 뭐냐고! 입 있으면 말 좀 해봐라. 이게 뭐냐고. 이게 도대체 뭔데?
언제까지나 계속되리라 여겼던 범행. 어리석은 한 남자의 뒤틀린 욕망은 이렇게 끝이 났다.
김재성은 위와 같은 방법으로 밝혀진 것만 총 35회에 360만 원가량의 돈을 갈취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 외에도 수십 건의 여죄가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조사 중에 있습니다. 여성 운전자나 초보 운전자를 상대로 위와 같은 범행이 흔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고 상황이 미심쩍다거나 사소한 사고를 핑계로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을 시에는 반드시 경찰서에 신고하셔서 억울한 피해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